이제 진짜 시작인 거예요. 그거 가지고 난리가 나는 게 이게 이번 나라 운이야. 그만큼 어수선해. 그만큼 어지럽고.
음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팍.
작년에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국운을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 이제 상반기 국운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면서 사실 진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.
그럼 내가 왜 얘기해줘야 되는데요?
아,
나라의 운이면 그거 뒷다 비밀이고 됐다 큰 건데 내가 왜 그냥 말해달라 그러면 말해줘야 돼요?
음, 아, 부탁드립니다.
맛있는 거 사오겠습니다.
아, 그 맞아요. 그럼 하자. 응. 아저씨가 부탁해서 하는 거야.
<laughs> 그쵸, 맛있는 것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시죠?
아니야. 물어봐요.
네, 전체적인 국운도 궁금하고 그때 이제 그 숫자 전쟁 그 이야기가
아, 근데 나 그거 조금 할 말이 있었는데 내가 되게 말을 딱 정확하게 했는데 사람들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두리뭉술하게 얘기했대. 그리고 내 말을 다르게 자기들 나름대로 막 생각해서 듣던데?
음, 맞습니다. 음,
그냥 그런갑다 하고 냅두긴 한데 내 말을 정확하게 봐봐. 그러면 두리뭉술하게 얘기한 거 없어. 정확하게 얘기했어.
네.
응.
항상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데
맞아. 그리고 그 요 나라에 그거 일 있는 거 있잖아요.
음.
그 요즘 막 그거 아저씨가 그렇게 쓰고 댕기고 이렇게 하는 거.
아, 예.
그 나라에 막 부는 병 같은 거.
맞죠.
그것도 내가 예전에 얘기한 거 다 맞는 얘기들 해서 지금 다시 봐봐요.
음, 맞습니다.
응.
네. 그 숫자 전쟁 그러면 그건 어떻게
그건 뭐 이제 시작인 거지. 이제 진짜 시작인 거예요. 그거 가지고 난리가 나는 게 이게 이번 나라 운이야.
음,
그만큼 어수선해. 그만큼 어지럽고 여러 가지가 다 바뀌어야 되다 보니까 말들도 다 그 이건 어쩔 수 없어.
음,
근데 이게 조금 가야 돼요.
음,
어수선해져야 돼. 근데 호랑이 때 말고 소띠 해일 때의 문제가 조금 그냥 해결이 되는 거지.
음, 음,
이 나라는 나라대로 어수선해.
음,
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많이 바꿀 거야.
음,
음,
나라의 법이든 뭐든 다 바꿔. 진짜로 똑같이 안 갈 거야.
음,
다 바꿔. 그래서 이렇게 어수선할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잘 사는 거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고, 숫자 전쟁은 진짜로 가진 사람 안 가진 사람 차이도 더 커지지만 그거 가지고도 난리도 더 많이 나고 이제 모든 게 다 그걸로 돼요.
음, 음.
모든 게 그 숫자가 뒤에서 빠지지 않아. 말할 때.
아,
뭐뭐뭐 말하면 돈이 붙든 숫자가 붙든 뭐가 붙든 다 숫자 가지고 난리야.
아, 아,
그냥 사람 대 사람이 싸우는 게 아니고.
아,
그래서 숫자 전쟁이 무섭다고 하는 거고 여러 가지의 숫자가 빠지지 않고 들어가서 다 싸우니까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. 근데 이럴 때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원래 이럴 때는 사람들이 똘똘 뭉쳐서 탁 하고 일어나거든.
음,
참다 참다가 열받으면 팍 터져.
음,
그러지 않기 위해서 잘 넘어갈지?
음.
응.
올해 상반기에 또 다른 이슈 같은 게 있을까요? 다른 이제 좀
음, 아니, 그거에서 이제 여름으로 조금 넘어가면서 후반은 아닌데, 여기 상반기에서 후반 넘어갈 때, 어, 그때부터 문제가 터져.
중반기. 아,
그냥 상반기 때는 막 별의별 일들이 막 터지고 이러는데, 이 요 시기 때부터 터지기 시작할 거야.
음,
그때 가서 내가 다시 얘기해 줄게.
음, 아,
그리고 나라, 그 바다에서 빵 터진다는 것도 빵 터지잖아.
아, 맞아요.
진짜로 내가 말한 건 다 터졌어.
네.
응.
지금 이제 북한은 좀 그런,
그냥 냅둬요. 우리나라 살기도 지금 어수선해 진짜로.
음,
그리고 그때는 내가 저번에 얘기한 거를 보면 다 또 나와 있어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응.
네.
그럼 맛있는 거 언제 사줘요?
사올 겁니다.
응, 알았어요.